자, 유하 유하 반갑습니다. 흑교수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맥퀸 설명 좀 하고 갈게요. 이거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가는 맥퀸도 맥퀸인데 사실 뭐 맥퀸만 픽업이 있으면은 고민할 필요 없었겠죠. 근데 이제 바로 다음이 이제 사워 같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맥퀸 바로 끝나면은 어스 가챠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들어가냐 이거 들어가냐 이제 고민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 가지고 이거를 위주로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뭐 맥퀸 성능 좋아요. 엄청 좋아요. 우정도 80 이상일 때 지능 보너스 2짜리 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특기율 80짜리다. 오랜만에 나오는 특기율 80짜리 고특기율 지능 카드인데 심지어 성능까지 좋아요. 예, 심지어 성능까지 좋은 편이라 가지고 요 성능 비교표를 일단 보여주면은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능 카드들 앞으로 이제 4주년 정도까지 쓸만한 지능 카드들을 쫙 비교를 해놓으면 이 정도가 나오는데 맥퀸 성능이 중간보다 조금 더 위에요. 그러니까 중간 정도? 중간인데 4주년까지 나오는 지능 카드들 중에서 중간보다는 살짝 상위. 그래서 4주년까지도 충분히 잘 쓸 그런 카드들이고, 근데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4주년 직전에 요 루돌프 카드가 나오면서 선행 그리고 선입들 카드들이 약간 루돌프로 대체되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약하냐라고 하면 또 그건 아니에요. 다이아랑 맥퀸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드들이고 딱 그 각질 전용 스킬들을 좀 들고 있어가지고 맥퀸도 그러고 다이아도 그러고, 그래서 선행하고 선입 한정이라면 충분히 얘네들 아직도 쓸 수 있는 현역이고, 문제는 뭐냐 이제 루돌프가 약간 라모누의 대체제로서 나온 어찌 보면 좀 범용 카드, 범용성이 좀 강한 카드라 가지고 루돌프를 요즘에 많이 추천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라모누 자리를 루돌프가 가져가는 거고, 대신에 이제 뭐 중거리 같은 경우에 왕수, 그러니까 이제 한섭에서 보면은 결정적인 한수죠. 그거를 이제 엘콘 대신에 루돌프를 해가지고 받아가는 형식으로 바뀌어서 어찌 보면 이제 중거리에서는 맥퀸하고 다이아를 확실하게 좀 대체하는 약간 그런 카드가 되었습니다. 엘콘도 약간 죽게 됐고요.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엘콘은 얘 때문에 죽었다라고 하기는 솔직히 좀 애매한 게, 엘콘을 죽인 거는 정확하게는 얘지 이제. <laughs> 아몬드 아이 때문에 이제는 사실은 스피드에서 엘콘은 약간 이제 さよなら 바이 再见 약간 빠이빠이 이런 느낌이고, 아몬드 아이가 약간 정리해버렸지. 서열 정리를 확실하게 해버렸고, 그래서 다이아랑 맥퀸의 실질적인 뭐 유통기한 한 1년 정도를 바라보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루돌프 선에서 정리된 카드들은 어찌 보면 얘네들이에요. 맥퀸, 라모누, 다이아 요렇게 셋. 그 외에 이제 타이신하고 다스카는 조금 사정이 달라요. 왜냐면은 얘네들은 성능도 조금 여기 앞서 설명한 애들보다 성능도 살짝 더 좋은 편이기도 하고, 추입 키우려면 얘는 어쩔 수가 없어. 추입을 키우려면 얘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도주도 다스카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그래서 루돌프에서 정리되는 선은 이 앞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 이렇게 유통기한이니 뭐니 어쩌고저쩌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앞으로 그러니까 이제 1섭은 이제 4주년을 시작을 했잖아요. 4주년을 시작을 했는데 한섭 같은 경우는 이제 1년 4개월이 남았죠. 4주년까지 올라고 하면은. 근데 제 공략 영상이 앞으로는 살짝 그 기조가 조금 바뀔 겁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뭐냐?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주년 카드들 정도만 들고 가도 게임하는 데는 솔직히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치제는 말 그대로 약간 사치제. 내가 이거보다 좀 더 무언가 욕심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만 약간 추천을 드릴 거고, 그 외에는 약간 주년 카드 혹은 이제 시나리오 스타트 카드들, 그런 카드들만 들고 가도 솔직히 말해서 그냥 게임 하는데 자체는 지장이 없다. 이 주년 카드들, 시나리오 카드들만 들고 가도 마로스 챔미 한 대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물론 이제 진짜 트럭과 만났을 때는 당연히 불리는 하겠지만은 비슷한 급에서 이제 자기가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키웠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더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그 정도만 들고 가도 사실 게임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맥퀸 카드, 이 맥퀸이 중요하다 하던 거, 그리고 이 다이아 얘도 중요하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앞으로 선행하고 선입을 많이 키우실 거예요. 뭐 메타상으로 됐든 뭐가 됐든, 뭐 마로스는 당연히 도주를 많이 키우시겠지만은 메타상 선행하고 선입을 많이 키울 거기 때문에 얘네 둘을 들고 있으면은 뭐가 좋냐라고 했을 때는 여기 이제 루돌프 나오기 전까지는 거리 신경 안 쓰고 쭉 쓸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니까 갖고 있으면은 당연히 좋아요. 당연히 좋고 얘네를 갖고 있으면은 다른 카드들을 렌탈하기가 편해진다라는 장점이 있고, 근데 이게 어느쯤에 완성을 해도 되냐 라고 했을 때는 3주년, 여기 이제 3주년에 스텝업 가차랑 선택권이랑 뭐 한돌석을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쟁여둔 사람들이 있다라면은 그때쯤에 이제 완성을 시켜도 늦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때부터가 이제 한 본격적인 선행 선입 메타가 시작을 될 거고, 그 전까지에 있는 이 뭐 챔미, 마로스 뭐 요런 거 이제 뭐 <laughs> 게다가 뭐 먼슬리가 이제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 당연히 뭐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은 다이아랑 뭐 맥퀸 있으면 당연히 좋다마는 조금 기다려도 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이 시나리오 마지막에 준비돼 있는 이 단거리 챔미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열심히 할 사람 많지 않아. 그러기도 하고 이 카와사키 2100m 더트 이것도 온 힘을 다해서 할 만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해. 그래서 뭐 그나마 이제 좀 열심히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 장거리 챔미, 이 롱 챔미를 사람들이 열심히 할 사람들이 꽤 있을 텐데, 그러면 중요한 게 뭐다? 얘가 더 중요하다. 솔직한 얘기로 하면은 얘가 더 중요하고, 롱챔미에는 맥퀸 쓰면 좋죠? 당연히 좋은데 아마 능카페 빌리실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맥퀸 우선도보다는 차라리 어스를 챙기고 지능카드 빌리든지 부족한 카드를 빌리는 게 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약간 요런 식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우선순위, 맥퀸보다는 어스 쪽이 결국에는 더 중요하다 생각해요.
왜냐? 스태미나 카드가 지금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크릭 정도 이제 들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크릭 하나로 지금까지 버텨오신 분들이 있는데 크릭에서 한 번은 갈아탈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크릭하고 어스하고는 성능 차이가 많이 나요. 성능 차이가 많이 나서 얘는 한번 이제 갈아 끼우고 샤커까지, 나중에 이제 이 주년 카드들, 시나리오 스타트 카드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샤커가 이제 메카 때 나오는데 어스하고 샤커를 들고 있으면은 스태미나 카드는 얼추 이제 해결이 된다. 4주년에도 이번에도 어스는 계속해서 꾸준히 쓰이고 있거든요. 스태미나 카드 뭐 하나 더 가져가지, 중간에 약간 그 말한 사치제로서 더 가져갈 만한 카드는 사실은 얘 정도야. 단츠, 스테단츠 정도인데 얘로도 솔직히 그냥 써도 크게 지장 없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는 편이 아니고 오히려 뭐 스태미나 한정으로 따지면은 얘가 좀 더 좋은 편이긴 한데 약간 그냥 사용처가 좀 다른 느낌? 얘랑 얘랑은? 그러니까 여기는 정말 완벽한 조합의 덱을 구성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권장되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 여기 두 개 이제 스태미나를 챙겨가면은 4주년까지 충분히 잘 쓸 수 있다. 그게 좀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맥퀸, 다이아 중요하고 좋은 카드 맞아요. 맞는데 3주년에 완성해도 그렇게까지 늦지 않다. 게다가 또 어스 또한 이제 롱챔미에 이제 진심인 거 아니면은 한 3주년쯤에 완성해도 무방하다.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지금 한 주얼 한 9만 개쯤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 맥퀸 1000장 치셔도 되고 안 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스에서 한 2000장 생각해 보시고 뭐 풀돌 달리실 거면 풀돌 달리셔도 되고요. 그 후에 3주년 step up 그리고 선택권, 여기에다가 이제 한돌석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돌석까지 고려를 해서 계산을 좀 하시고, 물론 이 step up이 완벽하진 않아요. step up의 마지막 스텝이 유사 선택권이긴 하지만은 나머지 그 이제 앞에 있는 4스텝까지랑, 그러니까 뭐 4스텝 플러스 마지막 스텝 50연차 내에서 뭐가 어떻게 뜨느냐가 그거는 이제 카카오 서버실에서 정해줄 일이라 어느 정도 변수는 좀 조절을 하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선택권을 어떻게 쓸 거고 한돌석을 어떻게 쓸 건지는 사람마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가지고, 아 내가 맥퀸을 들어갈지 다이아를 들어갈지 앞에서 어느 정도 뭐 가챠를 먼저 해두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 3주년 그 당시에 약간 그거를 고려를 하시던지, 요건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 정말 case by case고 운적인 요소라 가지고, 대신에 주얼이 한 9만 개 정도 있으면은 요 정도는 들어갈 볼만하다, 그 정도고, 주얼 한 3만 개에서 6만 개 정도 있다 라고 하면은 뭐 맥퀸은 솔직히 좀 건너뛰고 어스를 바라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러고 나서 이제 3주년 step up하고 선택권. 근데 이것도 물론 다 중요하지만은 뭐 제가 이제 뭐 9만 개, 뭐 3에서 6만 개 얘긴 했지만 결국에 중요한 건 3주년 가챠예요. 결국에 중요한 건 3주년 가챠고, 이때 이제 올페, 오르페브르 근성 카드하고 료카 친구 카드, 얘네가 사실 더 중요합니다. 얘네가 있어야 뭐 UAF를 하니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쌍풀도를 해야 이 두 장이 그래야 제 성능이 나오는 그런 카드들이라 3주년에 이 카드들에다가 사용할 주얼하고 한돌석 계산을 좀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돌석은 한 2개 정도는 여유로 무조건 챙겨 두시는 게 옳고, 주얼도 최소 한 6만 개 정도는 이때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계산을 해보면 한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뭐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를 드리자면은 뭐 어스냐 맥퀸이냐, 사실 이것도 중요하죠. 중요한데 약간 제가 4주년 이후로는 조금 그 좀 달라졌어. 약간 그 견해가 약간 달라졌어. 그냥 약간 어깨에 힘 좀 빼시고 살랑살랑 하세요. <laughs> 솔직히 서폿보다 나는 이제 말뽑이 더 중요하다 생각해. 그러니까 서폿은 주년 카드들 약간 좀 챙겨가다가 말뽑 좀 챙겨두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서폿 뽑다가 말뽑을 못해서 키울 말이 없다? 이거보다는 그냥 주년 카드들 어찌어찌 그냥 챙겨가고 정말 필수급 진짜 중요한 카드들, 그게 이제 거의 이제 주년 혹은 이제 시나리오 스타트 카드들이라 얘네들 위주로 챙겨가다가 말뽑 좀 성능 좋은 애들이 있으면 걔네들을 좀 더 우선해서 가져가는 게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치제적인 서포트 카드에는 그렇게까지 이제 매몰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제 챔미, 한섭도 솔직히 챔미 이제 많이 진행을 했고 마로스도 이제 계속 섞여가면서 진행을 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좀 어깨에 힘을 좀 빼고 무조건 막 챔미 이겨야 된다 막 딸깍딸깍 하는 것보다는 4주년 좀 바라보면서 뭐 4주년 이후에도 미래시가 계속 나오겠죠. 나올 텐데 조금 이제 어깨 힘을 빼고 라이트하게 즐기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뭐냐라고 하면 어차피 싸이계에서 어느 정도 야 이거는 뽑아 라고 이제 정해둔 카드들은 생겨졌어. 그런 약간 가이드라인 같은 게 좀 생겨버렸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뽑으세요. 얘네들은 그냥 뽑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라고 정말 지정해주는 그런 카드들이 좀 생겼거든. 어찌 보면은 얘 안 뽑으실 거면은 글쎄요, 게임하기 좀 힘들 수도? 아니면은 뭐 그건 아니다마는 챔미를 할 거면 약간 얘네들은 뽑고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 얘네들은 성능을 확실하게 좋게 해드릴게요. 다른 따개 카드들은 뭐 굳이 덜 뽑아도 괜찮으니까 얘네는 제발 뽑아줘. 제발 뽑아주세요. 약간 이런 스탠스를 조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제발 뽑아주세요 하는 카드들 위주로 좀 설계를 하시고 그냥 말뽑하고 스토리 좀 보고 재밌게 즐기는 게 더 정신건강에 이롭지 않나. 이제 솔직히 말해서 한 2.5주년, 3주년까지 빡겜 달려왔으면은 내려놓고 게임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챔미, 솔직히 챔미 초반부에 그 도파민 개쩌는 거 인정해. 뭐 사실 그것 때문에 말딸을 한 거니까 지금까지. 근데 이제는 개인적인 거예요. 이건 정말 개인적인 건데 챔미 이겨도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 당일이야. 그 당일. <laughs> 뭔가 어찌 보면은 그 당일은 약간 아씨 약간 기쁘고 그러거든? 근데 이제 조금은 챔미보다도 그냥 이제 본연의 말뽑하면서 적당히 즐겨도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의 공략은 어찌 보면은 진짜 이겨야 된다 딸깍딸깍 하는 약간 그런 분들을 위한 공략이었었는데 4주년을 약간 느끼고 나서는 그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합시다. 우리 적당히 하고 약간 행복 말딸하자 우리. <laughs>